한번 따라합시다. 미래를 향하여 부르는 이름. 미래를 향하여 부르는 이름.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많은 이 본문 갖고 설교를 하고 텍스트적인 강해를 여러분들에게 자주 했는데, 오늘 저는 이, 이 텍스트 강해를 하고 싶은 것 아니고, 어, 그냥 오늘 하나님이 그를 부르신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내 마음의 풍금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아마 구십구 년도인가 이천 년도 뭐 꽤 오래된 영화인데요. 그때 이병헌 씨하고 전도연 씨가 주연이었습니다. 어, 천구백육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저는 그 시대 배경으로 하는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순수했던 한국 시골의 어떤 모양을 참 잘 그려냈던, 어, 영화입니다. 아, 개나리 보찜 싸들고 학교 다니던 시절이죠. 어, 저는 초등학교 막 입학했을 때 할머니가 진짜로 개나리 보찜에다가 국어책을 싸서 보내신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고 갔는데, 어, 친구들은 다 가방을 갖고 왔더라고, 책가방을. 아, 그래갖고 가방을 사달라고 제꼈죠. 울어 막 제꼈더니 결국은 가방을 사주셨는데, 어, <laughs> 저도 그래서 개나리 보찜이라고 그래서 이 보자기에다가 책을 싸갖고 이렇게 묶어갖고 다니는, 여러분 안 해보셨죠? 예, 전 해봤어요. 어, 진짜로 그걸 싸서 보내시더라니까. 원래 그걸로 다니는 거라고. 어, 여하튼 이 가슴에는 하얀 손수건 달고 노란 코를 거기다 풀어제끼는데, 아우, 그 옛날엔 애들이 다 더러웠어요. 여하튼 그 시절을 배경으로 합니다. 어, 그때 어떤 이유인지 어쨌든 열일곱 살이지만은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국민학교죠. 아, 국민학교를 다니고 있는 전도연과 스물한 살의 총각으로 그 학교에 부임해오는, 아, 이병헌 선생님의 짝사랑을 그린 영화입니다. 아, 강원도 산속에서 이제 순수하게 살던 그런 전도연, 어, 소녀가, 물론 극중의 이름은 달라요. 어, 산속에서 엄마를 도망가서 있는 그때에 선생님이 처음으로 부임을 해서 오는데 학교가 어디냐고 이제 이 이병헌 씨가 묻는 건데, 그때 이제 이병헌 씨가 부른 게 이렇게 부릅니다. 아가씨, 그러니까 서울말식으로 아가씨, 여기 학교가 어디예요? 이러니까 어, 세상 태어나서 그렇게 어, 신사적이고 어, 고귀한 아가씨라는 단어를 처음 들은, 건, 들은 거예요. 이 전도연 씨가. 그러니까 맨날 이 엠엔아이야 막 그 극 중에 보면 이 엠엔아이 막 이 막 그 여자들을 좀 이렇게 약간 낮춰서 부르는 그런 소리, 쌍욕 이런 거, 왜 시골 그렇잖아요. 그런 쌍욕을 들으면서 자라다가 어, 어떻게 멋지게 생긴 선생이니까 뭐 스물한 살, 열일곱 살이니까 뭐 나이 차이도 나는 건 아니지만 여하튼 어, 이 그 초등학교 때나 이럴 때는 나이 한두 살 차이도 큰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가씨하고 한 그 말에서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끼고 어, 이병헌 선생님이 가고 났을 때 이 전도연 씨가 그 이병헌 선생님의 흉내를 냅니다. 굵은 목소리를 내면서 오고씨, 어, 아가씨 이러면서 막 그 굉장히 그 막 그 아가씨라는 단어를 행복해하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자기는 학교 선생님으로 오신 거죠. 아, 짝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이 전도연 씨의 인생을 바꾼 한마디는 뭐였냐면 아가씨예요. 어, 그 아가씨라고 불러준 그것이 자기에게 너무너무 가슴이 설레이고 뜨겁고, 그래서 맨날 열일곱 살 먹은 이 학생이 초등학생들하고 노니까 열일곱 살 먹고 고무줄하고 그리고 애들하고 막 멱살 잡고 싸우고 막 조그만 것 갖고도 서로 싸우고 막 이런 일들을 많이 하는 거죠. 초등학생 같이 완전 살았던 거죠. 그런데 아가씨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제 고무줄도 안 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애들이 막 까불고 그래도 자기는 아가씨니까, 어, 초등학생이 아니죠. 아가씨니까 어, 너그럽게 봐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천방지축 열일곱 살 초등학생과 같았던 열일곱 살짜리 소녀의 삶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아, 선생님이 불러준 아가씨라고 하는 그 이름이 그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고 그리고 사랑을 하게 하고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아, 그러한, 그리고 삶의 생동력을 가지게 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그 영화를 보면 그래요. 막 갑자기 공부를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막 그러잖아요. 야, 이 에메나야. 막 내일 해가 서쪽에서 뜨겠구만. 막 이러면서 이제 삶이 막 변화되니까 말도 잘 듣고 막 이러니까 어, 굉장히 놀래죠, 사람들이요. 어, 근데 그렇게 변화되게 했던 그 영화의 포인트점이 뭐냐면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예? 이 아가씨인데 어, 이렇게 불러준 그 이름 하나가 어, 사람을 완전히 바꿔놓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어, 그런데 이 이병헌 선생님은 어, 학교 다른 선생님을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아무리 막 일기장 써서 내잖아요. 초등학교 때. 일기장에다가 막 선생님을 좋아하는 걸 노골적으로 표현을 해도 선생님은 <laughs> 아랑곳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웃긴 것은 이제 들에 개나리 진달래 꼽아다가, 그러니까 아마 이 선생님을 짝사랑하는 나이 많은 몇 명의 소녀들이 있는데 아침마다 꽃을 갖다 꼽아놓으면 방금 꼽아놓은 꽃을 뒤에 오는 애가 꼽아가지고 갖다 버려버리고 자기 꽃을 꼽아놓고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하튼 굉장히 정서적이고 좋아요. 아, 그런데 이병헌 선생님이 좋아했던 그 선생님에게 고백을 하려고 하는 날 알게 된 건데, 그 어, 분은 서울에 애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인과 함께 유학을 가는 바람에 학교를 사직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기장에 전도연이가 써요. 많은 애들은 슬퍼했지만 나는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다. 그 선생님이 관두기로 한 것은 잘한 짓이다. 막 이런 식으로 일기장에 씁니다. 아, 결론이 어떻게 됐을까요? 결론이. 어, 결론은 영화를 한번 보십시오. 예. 여하튼 그 영화의 얘기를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아가씨라고 불러준 그 단어가 한 사람의 인생을 어, 바꿔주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뭐 그럴까요? 아가씨라고 여러분들도 그런 어떤 시절이 들었다면 설레했을까요? 혹시 뭐 여러분들도 학교 총각 선생님을 짝사랑해 본 적 있습니까? 여하튼 뭐 그렇다면 그런 어떤 설렘이 있었고 그 불러준 짝사랑하는 것 때문에 그 불러준 이름대로 살고 싶어서 노력을 해봤던 적이 좀 있으십니까? 아, 그것이 너무나 좋아서 이렇게 에, 그렇게 좀 되고 싶었던 그런 마음들이 혹시 뭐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아, 이름을 불러주시는데 우리에게 성도라고 불러주십니다. 아, 성도라고 불러주시는 이 이름이 사실은 너무나 설레이는 이름이거든요. 어, 그 성도라고 불리운 것 때문에 이제는 성도처럼 사라지고 싶은 것이고, 아, 성도라고 불러주신 것 때문에 아, 마음이 고귀해지고 그리고 품위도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언어와 행동 양식과 이제는 성도라는 것 때문에 예전에는 가볍게 어, 뭐 길바닥에 쓰레기를 버릴 수 있었다면, 가볍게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이제는 그런 것들이 성도라는 이름 때문에 하지 않게 되는, 이것이 바로 고귀하고 아름다운 성도라는 이름입니다. 아, 그런데 어, 이 아가씨라고 불러준 이것이 이병헌 선생님이 그가 아가씨처럼 보여서 부른 것은 아니고 아, 천방지축 어린애처럼 보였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아가씨라고 불러준 것은 지금 그 모습이 아가씨여서가 아니었습니다. 아, 미래의 아가씨를 불러준 거죠. 저는 어릴 때 많은 교회의 집사님들 이런 분들이 저에게 초등학교도 가지 않았던 저에게 목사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장래 이 목사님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장래의 이 목사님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목사님이 아니지만 너는 장래의 목사님이 될 것이다. 그래서 장래 이 목사님, 장래 이 목사님, 저를 보시는 모든 교회 어른들마다 장래 이 목사님, 장래 이 목사님 불렀어요. 근데 그것이 정말 그렇게 돼버렸어요. 어, 아가씨가 지금 아가씨는 아니었지만 전도연은 점점 아가씨가 돼갑니다. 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성도라고 하는 것이, 저도 젊은 전도사 시절에는 어, 이 은혜를 조금 잘 생각하지 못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교회는 왜 이렇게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더 못된가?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강팍한가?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것을 깨닫게 하셨던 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성도다, 어, 내 백성이다, 내 아이의 자녀다 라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그 이름은 지금 그렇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것을 신학적인 전문 용어로 칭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롭다, 칭하여 주신 거죠. 어, 가만히 보니까 이것은 너무나 은혜였던 것입니다. 어, 만약에 의로운 사람을 부르셨다면 아무도 부름받지 못했을 것이요, 깨끗한 사람, 일할 만한 사람을 부르셨다면 우리는 아무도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미래를 향하여 부르는 이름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고 그렇게 만들어서 어, 우리를 사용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 불러주시는 이름은 너무나 큰 소망입니다. 아, 사람들은 아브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아브라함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사람들은 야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아, 가만히 생각하면 너무나 은혜입니다. 그가 아직 아브라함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아직 이스라엘은 아니었죠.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지 않으시고 미래에 만들어 놓으실 그 이름으로 미리 기뻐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불러주시는 그 이름은 우리가 좌절하지 않아도 되는 이름입니다. 어, 앞으로 우리를 그렇게 반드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어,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큰 용사여라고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어, 기드온이 착각합니다. 무슨 제가 큰 용사입니까? 어, 자기는 어, 큰 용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어, 사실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부를 때도 다윗왕을 부를 때도 여러 하나님 쓰시는 일꾼들을 부를 때도 하나님 그때 불러주신 이름에 그들은 걸맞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죠. 그런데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이름들은 다 미래에 부르시는 이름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기드온에게 큰 용사라고 부른 것은 정말 걸맞지 않습니다. 그는 의심도 많고 그는 두려움도 많고 그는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큰 용사여 이렇게 불러주신 것은 지금 네가 큰 용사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는 반드시 내가 큰 용사로 만들어줄 것이다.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 지금의 모습을 가지고 낙담하지 않으셔도 되는 이유입니다. 어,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 여전히 우리는 그 자리인 것 같고 지금 내 모습을 보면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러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어, 가다가 넘어지기도 합니다. 넘어져서 어, 때로는 너무나 큰 좌절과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실망을 자기 스스로 할 때도 있죠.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모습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미래를 향하여 부르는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지금 우리의 모습이 비록 부족하지만 미리 기뻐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런 엉망진창인 것 같은 사람 기드온에게 하나님은 큰 용사여 이렇게 불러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그 모습에 낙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입니다. 조금 부족하고 힘들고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어, 그럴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은 믿음입니다. 왜 믿음이냐면 우리는 반드시 주님이 불러주신 대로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기드온도 의아합니다. 어, 자기는 그럴 인물도 되지 않지만 지금 자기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만한 능력도 없거니와 자기의 지금의 모습과 환경과 그 나라의 형편을 보면 자기 말을 듣고 따라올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영향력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내가 한마디 한다고 쫓아올 만한 그러한 사람들이 없는 거죠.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고 생각됐습니다. 어, 모세를 하나님이 처음 부르실 때도 모세는 그랬어요. 어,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도저히 자기의 말을 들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미래에 부르신, 미래를 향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속에서 그것을 믿고 따르며 순종했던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그렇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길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다윗도 십삼 년 광야 생활합니다. 어, 왕의 기름을 부을 때만 해도 그는 어린 소년이었고 양을 치는 사람이었고 그가 도저히 왕이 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할 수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중간에 사울에게 쫓겨서 아기스 앞에서 미친 짓을 하고 광야를 도망다니는 그러한 때만 해도 그가 왕이 된다라고는 상상할 수가 없는 형편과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왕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는 그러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불러주신 그 이름을 믿으십시오. 이 이름을, 이 약속을 끝까지 붙드십시오. 우리 지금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이 판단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미래에 우리를 만드실 그 계획을 갖고 계셨고 그 계획대로 될 것을 가지고 우리를 이미 판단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그렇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향하여 부른 그 이름, 아, 그 이름답게 설레어 보십시오. 어, 이병헌하고 전도연이 어떻게 됐을까요? 막 설레어 했는데, 예. 어, 이병헌이 나중에 불난 거 책임지고 학교 떠나거든요. 근데 그 결과가 진짜 영화 맨 끝허리에 나와요. 영화 맨 끝허리에. 예. 여하튼 한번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예, 뭐 본 사람은 알겠지만, 예, 여하튼 내 마음의 풍금. 여러분, 이 피아노는 현악기고요. 풍금은 관악기예요. 이 리드라고 하는 그러한 거에다가 눌러서 바람을 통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피아노는 현을 땅 쳐갖고 나는 거지만. 그래서 옛날에 풍금이 쌉니다. 저도 초등학교, 국민학교 다닐 때는 풍금 한 대가 학교에 있어서 이거를 음악 시간이 있을 때마다, 지금은 음악실이 따로 있지만 막 초등학생들이 끌고 가서 그 풍금을 치면 그 풍금 소리가 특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이병헌 씨가 풍금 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 마음의 풍금이라는 제목인데, 여러분, 아가씨 그 단어 하나에 설레이고 그렇게 되기 원하고 그렇게 변해가는 모습에서 아, 불러주는 이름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 불러주신 그 이름을 다시 한번 고귀하게 설레이게 받으십시오. 성도라는 이름을 많은 사람이 이 세상에 있지만 다 불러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성도라는 이름은 설레이기에 충분합니다. 가슴이 뛰기에 충분하고 하 설레어서 그 성도처럼 살아가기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오늘 그 이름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미래를 향해서 이미 기뻐하신 하나님 앞에서 너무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주님이 불러주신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붙드시고 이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